응, 나 갔다 올게.
엄마 핸드폰이랑 차키 챙겼어?
아이고 참, 아이고 맨날 깜빡해네. 핸드폰하고 차키를 제가 자꾸 잊어버려요. 네, 가지고 나갈게요. 갔다 올게요.
갔다 와서 저거 꼭 챙겨 먹어.
네.
엄마가 자꾸 깜빡깜빡 하셔가지고 인지력과 기억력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포스파티딜세린 징코를 선물했어요. 그러면 언박싱부터 엄마가 실제로 드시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 챙겨 먹고 좋아질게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즘에 기억력이 점점 약해지고 깜빡깜빡 해가지고 제가 요런 차키나 뭐 기타 뭐 핸드폰도 어디다 놓고 영 기억이 안 나서 어찌나 저쩌나 이래다 생각나면은 이제 또 가서 가져오고 시간이 걸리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거 인지력, 기억력도 좋아지고 하는 포스파티딜 세린 징코를 먹어보려고요. 하루에 두 알씩 해서 섭취하면은 네, 기억력도 좋고 인지력도 좋아진다니까 한번 섭취해 보려고요. 요게 식물성이라 은행잎 추출물, 아연 요렇게 들어있네요. 그래서 제 몸속에 네, 모든 잡념 뭐 이런 거를 기억력을 좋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에 두 알씩 예, 먹어보려고요. 네, 하루에 두 알씩 네, 섭취했고요. 요게 캡슐로 돼 있어서 목 넘김 부드럽고 네, 좋아요. 네, 여러분들도 저처럼 깜빡깜빡하고 이런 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네, 식물성이라 흡수력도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메디트리 인지력 기억력 포스파티딜세린 징코는 식약처 인정 7중 기능성 포뮬러로 보이지 않는 두뇌와 혈행 건강, 정상적인 면역기능, 눈에 보이는 피부 건강까지 올인원 케어가 가능해요. 순도 70% 이상의 미국산 Non-GMO 포스파티딜세린 300mg을 함유하고 있고 은행잎 추출물과 미국산 아연 100%를 함유하고 있어요. 또 국내산 홍삼과 테아닌, 김치유산균 혼합분말과 해조칼슘, 비타민 미네랄 믹스 등 엄선한 부원료가 들어있고 첨가물 5무 원칙과 안전한 GMP 제조시설에서 제조되고 있어요. 산패 최소화를 위한 위생적인 개별 PTP 포장과 식물 성분으로 만든 캡슐로 체내 소화와 흡수가 용이해요. 섭취 방법은 1일 2회, 1회 1캡슐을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돼요. 더 늦기 전에 선명한 두뇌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하루 두 알로 간편하게 케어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